국회가 완전히 황폐화됐다.
네.
그 원인이 뭐냐? 딱 한 사람, 이재명, 백육십팔 명을 완전히 포로로 장악했어. 헌정사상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국정조사 하자고 하더니 장관 퇴진, 탄핵까지 얘기하는데
당신과 관계되는 사건에 네 명이 죽었어. 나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모르는 사람이다 그랬죠.
진정한 애도를 해야 되겠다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네.
현실 정치와 떨어져서 지금 이제 유튜브 활동도 하시고 여야 이제 정치 돌아가는 것도 보고 계신데 지금 여야 이 정치 상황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인물이 있다면 누구라고 보십니까?
지금 한국 정치가 이 지난 대통령 선거 전후로 해가지고 우선 국회가 황폐화됐다.
네.
네.
전혀 토론장도 아니다.
그렇죠.
전혀 여야가 합의라고 하는 것을 엿볼 수 없다. 그럼 과거에도 뭐 여야가 늘 싸워왔지 합의라는 게 잘 없었지만은 이건 그 정도를 넘어서서 완전히 황폐화됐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국론 분열도 아주 심화됐다. 편가름도 심화됐다.
예.
그 원인이 뭐냐? 딱 한 사람, 이재명.
아.
어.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 완전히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음.
음, 네.
전위부대로 전락했다. 다시 말하면
네.
아.
이재명 대표가 백육십팔 명, 본인을 빼고 본인
네.
예.
포함한 백육십구 명, 백육십팔 명을 완전히 뭐 방송에 이런 말 해도 될 거예요. 티비조선에는 완전히 포로로 장악했어.
그렇죠. 그죠. 맞아요.
근데 그러면 실제로 그 안에 그 대표 사생활, 대표 개인의 부정 비리 때문에 문제되고 있는 것을
네.
네.
음.
당이, 당이 방탄요새화되고 거기에 방탄졸병으로 국회의원을 써먹는 거, 이 일은 이게 헌정사상 없는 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 한 명 한 명 다 헌법기관인데 헌법기관을 볼모로 잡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지금.
예를 들면 칠십구 년 시월 그, 어, 김영삼 파동 때는 김영삼 총재가 총재로서 직무를 수행한 거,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외신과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 기자회견 내용이 이 박정희 정권에 대한 반민주적 행태를 중단하기 위해서는 미국이 지지를 철회하라 하는 기자회견을 한 것이 국가 모독죄에 걸린다.
네. 네. 아, 네. 아.
그래가지고 이원직을, 이원직을 이제 제, 제명하는
제, 제명을 하고.
어, 네.
파동이 일어나고 한 그때 사십여 명의 그 신민당 의원들 전원이 이원직 사퇴서를 냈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는 총재를 방탄해야지요.
네.
총재를.
그러니까 그거는 총재의 직무상 일 때문에, 그것은 곧 당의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 그건 민주화
예.
근데 지금 이 이재명 씨는 이게 대표되기 이전에 성남시장 또 경기도지사 때까지의 그 개인의 부정 비리가 그 이후에 문제가 되는데 이거를, 이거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포로처럼 이걸 이렇게
요구였으니까, 그거는. 네. 네. 그, 맞습니다.
음.
옹호하게 됐다.
네.
그러니까 모든 걸 거기에 맞추고 사법 리스크를.
네.
예산안도 거기에 맞추고, 그리고 헬로윈 이태원 사고도
네.
어, 예.
거기에 맞춰가지고 지금은 국정조사권을 발동할 때가 아니지요.
그렇죠. 네. 네.
음.
이제 경찰이 아주 상당히 면밀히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 결과를 보고 해야 되는데,
네.
네.
그것도 국정조사를 발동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 각 지역별로 국민 서명을 받아라.
그렇죠.
음.
네.
광화문이 어디고.
네.
근데 그건 한 며칠 하다가 호응이 없으니까 쑥쑥 들어가 버렸거든요.
호응이 없죠. 누가 그거 하겠어요. 네.
그러나 이게 국정조사권 발동한다 하니까 의결이 되어 버렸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말하자면 여론을 자기 편으로 이렇게 끌어들이기 위해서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이게 잘못이 있다 하는 것 어떻게든지 후벼내 가지고 국민들을 윤석열 정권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도록 만들고 검찰을 약화시키도록 만드는데 모든 정력을 거기 쏟아붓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어제 오늘 이제 그, 그 뉴스를 보니까 오늘 아침에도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불신임 결의 또는 탄핵 결의까지 생각하는 이런 마당인데,
네, 하겠다고 지금, 네.
예.
저는 이 TV조선 이 시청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게 이태원 사고라고 하는 것은 그 젊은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목숨을 잃었다.
네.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지금 민주당과 특히 이재명 이 강경파들은 세월호 사건을 그대로 이렇게 유추해가지고 그 세월호에 대한 그 민심을 분기시키는 그걸로 아주 이용하려고 지금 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는데 세월호 사건하고 이태원 사고는 전혀 다르다.
음.
네, 그렇죠.
세월호 참사는 이게 뭐 길게 얘기 안 드리겠습니다. 선장이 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선실에 있는 젊은 아이 학생들에게 선실 밖으로 나오지 말라 그랬다고.
그렇죠.
나오지 마라. 그래가지고 이백, 근 삼백 명 가까운 학생들이 그냥 그대로 가라앉아 가지고 목숨을 잃었는데, 근데 그
그렇죠.
예.
참에도 해경이 그걸 이 배 밖으로 뛰어내린 사람 이백 몇십 명을 구출했어요. 요거 사람들이 잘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 해경이 손을 놓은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그렇죠. 네. 네.
해경이 현장에 가가지고 아주 위험을 무릅쓰고 뛰어내린 거, 그 안에 선장이 그런 지시를 한지 않은지 해경이 알 리가 없지요.
그렇죠.
그래서 그건 그 사건 그때 내가 얼마나 흥분하는 거니까 이건 살인죄예요.
그렇죠. 네.
살인죄야.
네.
나오지 마라.
네.
안 나오는데 무슨 대책도 안 세워주고 말이야. 문을 부수고 또 나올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 기회도 안 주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그때 선장을 업무상 과실치사로 살인죄에서 한 등급 낮췄어.
네. 네.
거기에 비한다면 이태원 참사, 이태원 사고라고 하는 것은 세월호하고 전혀 다른 차원의 일인데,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재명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태원 사고로 죽은 그 이 사망자들을 위한 진정한 애도는 진, 진정한 애도는 명단을 공개하고 그래서 명정을 이름을 박아가 만들고 그렇게 해야 진정한 애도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세, 세월호처럼 만들려고 한 거예요, 지금.
대표는 그런 정도만 말했는데 그 밑에 강경파와 이게 동조하는 이 재야 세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한 걸음 더 나아가 진정한 애도는 윤석열 퇴진이다 이거지.
예. 대신에 네.
진정한 애도가 윤석열 퇴진이다.
네.
그런 세월호 사건 때 있었던 거하고 비슷한 일이지. 그 세월호는 어떻든지 살인 또는 업무상, 과, 업무상 과실치사에 준하는 이런 이쪽에 잘못이 있는데 이걸 진정한 애도는 이게 대통령의 퇴진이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재명 대표의 입에서 그 죽은 주로 젊은 아이들을 생각해갖고 가슴이 아프다.
음.
그러니까 진정한 애도를 해야 되겠다. 그러니 이름도 새기고 뭐 이렇게 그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어? 여기 이재명 씨 있으면 그 다 내 법조계 후배들이고 말이야.
네.
그 나이로도 내 큰 자식하고 동갑이, 예.
네.
아, 네.
내가 묻고 싶어.
네.
당신 진짜 그 아이들 위해서 진정한 애도 마음을 가졌느냐?
그렇죠.
당신은 말이야. 당신과 관계되는 사건에 네 명이 죽었어.
그렇죠.
예.
어?
아.
유한기, 김문기, 그리고 또 그, 또 한 사람, 그리고 그, 그 법카와 관련돼 가지고 그
네.
네.
그렇죠.
밑에 그 일을 보던 그 사람 이렇게 네
네.
배모 씨.
네.
명이 죽은데 당신 뭐라고 얘기했어?
예.
나 모르는 사람이라 그랬잖아, 이게.
모르는 사람이다 그랬죠. 아.
몰라도 그 당신과 관계되는 일이면 진정한 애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부터 하고 당신 입으로 이 아이들 저렇게 목숨 잃은 것에 대해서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애도 한 적 없고요. 네.
그러니까 자간 이게 정신이 없고 이성을 잃은 사람들이야. 이걸.
그렇죠.
음.
네.
이래가지고 국회를 황폐화시키고 어떻게든지 자기의 사법 리스크를 면하기 위해서 이 일이 지금 계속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국정조사 하자고 하더니 갑자기 지금은 뭐 장관 퇴진, 그다음에 탄핵까지 얘기하는데, 아니, 국정조사 하고 나서 해야지 어떻게 하기도 전에 그 사퇴시키고 탄핵하면은 국정조사 뭐하러 하나요, 이게.
음, 네. 음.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민주당 얘기로 이제 이재명 대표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왔으니까 사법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데 지금 뭐 분신이라고 했던 정진상, 김용 다 구속되고 지금 그 그분들의 또 뭐 돈 받은 거 혐의까지 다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재명 대표는 여기에 대해서도 사과는커녕 다 아니다, 뭐 소설이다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예. 예. 음.
이게 소설이 이렇게 정교하게 쓰여질 수가 <laughs> 있나요?
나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그 사람도 변호사야.
네. 네.
변호사인데 뻔뻔하게 짝이 없는 일이야.
음.
네.
뻔뻔하게 짝이 없는데 저는 이 이재명 리스크의 그 중심이 되는 사건은 대장동 게이트입니다.
네.
네.
그 외에 유사한 백현동 게이트, 그 다음에 뭐 변호사비 대납에 관한 이 쌍방울과의 관련 대북 송금 그 연결이 돼 있고, 성남 에프씨 후원금 얻는데 이게 이 사후 뇌물죄 이런 게 또 그 다음에 부인의 법카 사건 아들 문제 한 일곱 여덟 개 돼요.
네. 그렇죠. 네.
네.
김광일 그 쇼에서 김광일 논설위원이 그거 얼마 전에 아주 쪼목쪼목
네.
<laughs> 예.
조목조목.
얘기하길래 내가 아 이거 변호사인 나보다도 철저히 연구를 했구나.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하여간 뭐 일곱 여덟 가지가 되는데
네.
네.
핵심은 대장동 게이트거든.
그렇죠.
음.
대장동 게이트인데 이걸 검찰이 그 수사의 방향이 이게 잘못됐다. 지금 윤석열 검찰이 지금 하고 있는 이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첫 수사를 개시한 문재인 검찰이 이 수사를 왜곡되게 시작을 했다.
아, 네. 그렇죠.
그 작년 시월에 이게 수사에 착수했는데 수사에 착수한 것은 검찰이 그 당시에 떠밀려가
네.
음.
착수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월부터 민주당의 그 경선 과정에서 터져 나와 가지고 설훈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니까 그 무렵에
네. 네. 네.
예.
이재명은 후보가 되거나 어 뭐 되고 대통령이 되더라도 지금 감옥에 갈 수밖에 없다.
음.
아하.
어 그리고 그건 토론에서 정세균, 이낙연도 공개적으로 대장동 게이트를 추궁을 하고 이러니까 이게 이제 시민단체가 검찰에 고발하니까 고발된 사건은 수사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렇죠. 그렇죠.
형사소송법에. 그래서 고발에 착수했는데 검찰은 낚싯대를 들이온 거예요.
네.
비유를 하면 고기를 잡는 것을 비유를 하면 오월 십일 취임할 때까지 두 달은 손을 놓고 있었거든.
그렇죠. 네.
그 오월 십일 취임하고 한동훈 법무장관이 들어서고 이게 문재인 검찰 정부 이제 쓸어내고 이제 수사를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이때 이
그렇죠. 그리고 오늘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나,
네.
핵심은 대장동 몸통 이재명을 처음부터 때려잡아야 되는데 타격을
네. 네.
예.
뭐로 잡느냐? 업무상 배임이야. 업무상 배임.
네.
무슨 배임이냐?
성남시장으로 그 결재권이 있는 사람이 이게 초과이익이 약 일조 가까이, 팔천억에서 일조 가까이 발생되는 이 초과이익을 이렇게 성남시가 환수하도록, 결국 그거는 국민 몫이라는 뜻이거든.
네. 네. 네.
그 국민 몫으로 환수하도록 시행 결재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민간업체 김만배 일당들에게 그 이익이 표면상 돌아가도록, 돌아가도록 음.
그렇죠. 넘겨준 거죠, 이익을. 네.
결재를 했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그 업무상 배임이니까 이걸로 때려잡아라 이게.
네.
그러니까 시장이 밑에서 이, 이 자살한 유, 유한기, 김문기 씨 등의 실무자들이 계속해서 시장님 이거는 초과이익 환수조 응? 넣어야 됩니다. 넣어야 됩니다. 근데 그때마다 전부 다 외면해버리고 그리고 이걸 결재를 했다.
네.
그러면 그걸로 업무상 배임죄로 구속을 해야지요.
네.
그거는 나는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이 방송을 통해서.
네. 네.
내일이라도 그걸로 가지고 구속영장을 청구하라 이거야.
예.
네, 네.
지금 이제 국회 때문에 그런데 요게 끝나는 순간에,
네.
네.
순간에 하라 이거예요. 왜 그러니까
그렇죠.
예.
김만배, 그래가지고 이제 구속된 게 유동규, 김만배, 남욱 요런 정도 아닙니까?
예.
그 요 사람들 그 업무상 배임 재판에 여러 증인이 나와가지고 이건 시장님이 결재했다, 우리가 결재 올린 것도 시장님이 이렇게 거부하고 그렇게 결재했다는 증거가 여러 사람 실무자들이 다 나와,
음.
네.
예.
그 이상의 증거가 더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빨리 빨리 업무상 배임, 그러니까 유동규, 김, 김만배 등의 공소장에는 거기에 성남시장 이재명이라는 게 수십 번 이름이 나와 그게 공범의
음.
맞습니다. 네.
우두머리로 돼 있는데 어, 그 밑에 졸개 공범들을 업무상 배임 공범으로 기, 에, 구속해서 기소를 하면서 대가리를 주범을 그렇게 안 한다.
예.
그게 말이 되는 얘기야.
네.
그리고 이거를 신속히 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네.
구속을 해서 확정 판결이 빨리 나야 몰수 추징을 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이익을 몰수할 수 있죠.
이걸 국민들이 놓치고 있어요.
네.
지금 이게 화면에 보면 뭐 김용, 그다음에 에, 에, 정진상에 대해서 뭐 팔억, 이십일억 그게 뭐 왔다 갔다 했다.
정진상. 네. 네.
그게 이게 이제 텔레비의 토론 프로를 보면 그 이쪽 저쪽 편에 이제 평론가들이 나와갖고 그것이 진실이다 아니다.
네.
그다음에 뭐 사백이십팔 일 저수지에 있는 돈도 있다 하는데 그건 가지치기야.
네.
그건 가지치기야. 이 큰 덩어리 업무상 배임으로 단죄를 하고 난 다음에 그 가지치기는 그 다음 다음으로 이건 송사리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사를 하고 빨리 판결이 나야 몰수 추징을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몰수 추징.
팔천억 내지 일조의 불법 부당한 이익이 발생된 업무상 배임죄, 그로 인해서 생성된 그 돈 덩어리, 그것이 그 돈이 흘러가 예금 형태나 채권 형태로 있으면 그 그대로 몰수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전부 썼다.
네. 그렇죠.
뭐 각자 뭐 김만배고 뭐, 뭐 전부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어디 어디에 썼다. 뭐 정치자금으로 줬다. 그러니까 그 돈이 흘러간 거 잘 모르겠다. 그 전체를 뭉뚱그려 가지고 추징을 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음, 예.
네.
전두환 대통령 평생 추징에 시달리는 거 봤지요?
그렇죠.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추징을 하는 겁니다.
네, 그건 무서운 거예요, 그게 지금.
예.
그래야 사법정의에 맞는 일이다 이거야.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 방향으로 나는 검찰이 신속히 움직여라.
네.
지금은 팔억짜리 이십일억짜리로 자꾸 혼동돼 갖고 탈탈 털어도 나오는 게 있느냐 이, 이, 이런 소리를 하도록 만들어 놔버렸단 말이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재명 그러잖아요. 탈탈 뭐 내일인가 뭐 백, 백일이 되면 검찰을 공격한다고 나오는데 그날로 영장 청구해야 돼.
뭐 탈, 그렇죠. 탈탈 털어봐라. 네.
그날로 무슨 소리 하냐.
네.
그 입을 막아버려야 돼. 그게
네.
예,
아,
말이 되는 소리냐 이
알겠습니다.
네.
말이야.
네.
근데 이제, 예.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온 김에 이 대장동 게이트는 어디까지 이 수사가 완결돼야 되는 거 아니까, 이 지금 말씀드린 몸통 이래가 업무상 배임죄로, 그리고 몰수 추징하는 과정, 그리고 그 밑에 졸개들 다 잡아놓고, 그리고 재판 거래에 관한 권순일 전 대법관을 이게 이 이재명 몸통 구속 다음 날, 비유로 말하면 즉각 권순일을 사법 처리를 해야 돼.
네. 네. 아.
왜 사법 처리를 해야 되니까 요게 권순일이 대법관이 주심이 된 이재명 경기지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경기지사 경선 때 상대 후보, 국민의힘당 후보 누구하고 토론하는 과정에 몇 가지 이제 질문을 했더니 그게 사실과 다르게 말해가
그렇죠. 예. 허위사실 유포. 네. 그렇죠. 형 이 번 문제를 갖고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예.
잘 알고 계시네.
네.
허위사실 공표죄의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이심까지 삼백만 원 벌금형이 내려졌거든요.
네. 그렇죠.
대법원에서 이런 사건에 그걸 뒤집는 경우가 없어요. 누구 눈에도 그게 거짓말이었던데.
그렇죠. 네. 거짓말이 명확했죠.
그런데 이 김명수 대법원장 휘하에 권순일 대법관이 주심이 돼갖고 판결을 경선 선거운동 과정에서 경쟁 후보끼리 토론하는 과정에서 질문을 받고 다소 사실이 아닌 걸 얘기한 것은 소극적인 응대니까,
네.
네.
적극적으로 나는 이렇다 얘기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물으니까 이렇습니다 한 것은 이걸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로 처벌할 수 없다.
네. 그러니까 별 희한한 법 논리를 갖다 댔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이봐요. 권순일 대법관, 권순일 전 대법관 이게 다 나 다 후배들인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네. 그러니까요.
이래가지고 파기 환송을 해가 이게 무죄가 돼버렸거든. 그럼 오늘날 이재명, 이재명이라는 자연인이 이게 민주당을 휘어잡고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한국 정치판을 엑스판으로 만들고 있는 그 그러한 행위를 하도록 하는 그 원인 제공의 원천은 공직선거법을 무죄로 만들어준 권순일이다.
그렇죠. 네.
권순일.
그렇죠.
예.
어.
어찌 보면 권순일부터 먼저 잡아야 된다고 순서가.
아.
예.
그 사람이 그 권순일 대법관 그러고 나서 퇴임 후에 화천대유 고문으로 가서 돈도 받았지 않습니까?
음.
바로 그래요.
네.
지금 권순일 대법관을 김만배가 무슨 뭐 머니투데이에 뭐 기자인가 뭐 이래가지고 그 여덟 번을 대법관실을 방문을 했는데 일곱 번은 판결 나기 전이고 한 번은 판결 후인데, 자, 우선 첫째로 대법관실에 아무나 못 갑니다.
그렇죠. 네. 그죠. 네. 못 가죠.
변호사인 우리 절대로 못 갑니다.
못 가죠.
지금 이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내가 아주 야멸차게 면회 거절당한 내 피부치 사건에 어떤 진정을 하고 하는데 거절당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건 생략하고, 아, 그게 못 가요.
아. 네.
그런데 얘, 이 친구는 여덟 번이나 만났는데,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요. 네.
대법관실에 여덟 번 무시로 드나들 수 있으면 딴 데서는 안 만납니까?
그렇죠.
딴 데서는 안 만납니까?
저도 법조 출입, 법조 출입 기자 해봤지만 대법관실에 못 가요.
집에는 못 갑니까? 대법원 들어갈 때는 사인이라 들어가는데 집에는 못 찾아가요?
어. 예.
그래가지고 그만두고 난 다음에 이 석 달 뒤에 이제 임기 만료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월 천오백만 원씩 고문료를 받다가 이 사건 터지니까 중단을 했는데, 권순일도 오십억 클럽의 멤버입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네.
어?
네.
오십억 클럽 멤버예요. 그러니까 이런 전후 사정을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오늘날 이 나라를 시끄럽게 한 원인을 제공해줘 판을 깔아준 건 권순일이다. 이게 권순일이.
네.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예.
네.
티비 제 유튜브에서 이걸 반복적으로 얘기해도 검찰이 반응이 없는데 오늘 이 티비 조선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검찰총장 이 얘기 들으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더 이상 머뭇거리면 검찰의 직무유기야.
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예.
예.